지금 시간이 9시 20분. 아, 지친다. 그래서 이렇게 고양이 이렇게 붙이고 덕지덕지 붙이고 여기도 붙이고 저 우리 어머니 얼굴하고 또 여기도 덕지덕지 붙이고 이쪽에도 대충 붙이고 이렇게 붙이고 여기 고래 붙이고 입이 말랐다, 말랐어. 이거 갱년기 꽃을 든 할머니. 승주골 사람들 여기 그러면 보다 신속하게 달려가겠습니다. 이거는 황천길 부둥켜 하는 사람, 백두산 세월호 이거 일을 기다리는 사람, 아, 비정규직 철폐, 날개 쭉지, 다른 세상 거침없이, 아, 이렇게 이렇게, 이건 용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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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람이 있다. 맨 마지막으로 이거 고백하는 사람 끝.